내일 죽어도 후회 없도록 당신은 오늘을 얼마나 뜨겁게 살고 계신가요? 이 네 가지만 지켜보세요. 삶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삶은 생각보다 짧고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자주 나중에 언젠가를 외치며 지금 이 순간을 흘려보냅니다. 그 결과 죽기 직전에야 비로소 왜 나는 더 살지 않았을까를 후회하죠. 그래서 오늘은 단 하루만 살아도 여한 없을 삶을 만드는 네 가지 방법을 전해드립니다. 아주 작지만 확실한 변화가 시작될 거예요. 첫째, 하고 싶은 일에 지금 도전하세요. 시간이 많아 보이지만 진짜 하고 싶은 일을 미루기엔 인생이 너무 짧습니다. 나중에 하자는 말은 결국 영원히 하지 않겠다는 말과 같습니다. 지금 작은 한 걸음을 내딛는 순간 그 도전은 더 이상 꿈이 아닌 현실이 됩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시도했다는 사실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어제보다 더 빛나는 사람입니다. 둘째, 사랑을 표현하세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는 건 미루면 안 되는 일입니다. 가족, 친구, 연인에게 고마워, 사랑해, 내가 있어서 행복해라는 말 한마디가 상대뿐만 아니라 나의 인생도 따뜻하게 바꿉니다. 나중에 말하려다 기회를 놓치고 평생 후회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지금 당장 말하세요. 사랑은 표현할 때 진짜가 됩니다. 셋째, 감사하는 삶을 사세요. 우리는 가진 것보다 없는 것에 집중하며 불행하다고 느끼지만 사실 지금 누리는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는 순간 삶의 색깔이 바뀝니다. 따뜻한 밥 한 끼, 건강한 몸, 나를 걱정해주는 한 사람. 이 모든 게 얼마나 큰 복인지 생각해 보세요. 감사는 삶을 충만하게 만들고 오늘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넷째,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즐기세요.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느라 현재를 잃어버리는 삶. 그게 가장 큰 낭비입니다. 지금 마시는 커피 한 잔, 창밖의 햇살, 웃는 얼굴 하나. 그 사소한 순간들이 쌓여 인생이 됩니다. 내일은 오지 않을 수도 있으니 오늘을 아낌없이 누리세요. 삶은 미래가 아니라 바로 지금입니다. 당신의 하루가 내일로 미뤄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진심으로 살아낸다면 내일 죽어도 여한이 없을 겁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인생의 이야기와 따뜻한 위로가 필요하시다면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당신을 응원합니다.